이건 진짜 신어보셔야 아신다고. 그간에 그냥 반듯했던 이런 플랫폼 스타일과는 좀 느낌이 많이 다르더라고요.
음.
일단은 이 휘가로 본사에서는 편안함까지 컨펌을 다 합니다.
음.
어, 프랑스 유럽길은 막 돌길들 엄청나잖아요.
맞아.
그래서 굉장히 편안함을 발 아래 세팅을 해드렸는데 이 폭신폭신함이 이렇게 좀 느껴지실까요? 이브이에이와 그리고 라텍스가 이렇게 폭신폭신 제 손톱이 들어갈 만큼 받쳐드릴 거고요. 아래쪽에 있었던 이 클라우드 러버가 비어 있는 거죠.
어머나!
타공 기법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가벼워요. 그리고 이런 롤링감이 들어가 있으니까 편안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. 음.
맞아요. 진짜 이거는 몇 박 며칠짜리 신발, 여행 갈 때 운동화 가지고 갈까 샌들 가지고 갈까, 아, 요거 하나로, 요거 하나로 해결을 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.
음. 그렇죠.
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컬러가 이제 핑크 베이지인데요. 우리 지수 씨가 신고 계시죠?
네. 그렇죠. 제가 지금 이 베이지 컬러를 신고 있는데 저는 이걸 바닷가에서 너무 잘 신었어요. 왜냐하면 그냥 편안하게 사실 요즘에 이런 반바지라든지 티셔츠 많이 입으시잖아요. 요즘 막 과하게 스타일링 안 하시는데 그 아래쪽에 아니 이 베이지 다리 일단 너무 길어 보이고요.
예쁘다.
스트랩이 보세요, 고객님. 요즘에 스포티한 이런 샌들들이 많아서 일자들이 많거든요. 그건 약간 남성스러운 느낌들로 연출하기에 좀 약간 좀 국한이 되어 있는데 X자로 받쳐주니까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이 났고요.
음.
제가 바닷가에서 정말 잘 신었던 이유가 앞쪽까지 러버가 받쳐주니까 이게 바닥에 붙어있으면 모래들이 막 들어오더라고요. 근데 그런 느낌이 없이 이 클라우드 밑창 자체는 물도 빠져나가지만 아스팔트 지열들도 빠져나가는 구조로 들어가 있어서 이건 진짜 고객님 참 과학적으로 잘 만들어졌고 이렇게 말랑말랑한 느낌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.
음.
제일 중요한 건 이 베이지 컬러의 컬러감을 보세요. 진짜 이거는 발이 너무너무 깨끗해 보이고 옷 입는 거 구애받지 않아서 너무 좋고요. 음.
그러니까 우리 지수 씨도 시원하게 약간 이제 바캉스 분위기로 예쁘게 입었는데 진짜 잘 어울리죠?
네.
진짜 놀러 가실 때도 딱이고요. 저는 좀 다른 느낌으로 약간 오피스 룩으로 연출해봤는데 거기에도 딱이었어요. 지금 제가 이제 블랙 컬러 신고 있는데 그런 편안함은 이제 여태까지 저희가 말씀드렸으니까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. 그래서 가릴 때는 가려주는 거야? <laughs> 궁금하시죠?
네.
제발 보세요. 저도 발 굉장히 크고요. 이백오십이거든요. 못생겼거든요. 새끼발가락 톡 튀어나온데 빨갛게 굳은 살 백인데 싹 다 가려드립니다. 요런데 교묘하게 다 가려줘요. 그죠? 근데 바람은 다 통하게 되어 있으니까 불편한 거 하나도 없으실 거고, 그러면서도 술렁술렁술렁 어디 하나 옥죄는 거 없고, 심지어 여기 부분 아까 제가 elastic banding이라고 말씀드렸죠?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. 이게 아예 그냥 분리를 해봤는데 이렇게 늘어나요.
음.
그러니까 얼마나 편하겠어요? 내 발의 움직임에 따라서 얘가 다 왔다 갔다.
네.
그리고 다시 한번 신고 벗고는 요것만 이렇게 내리세요. 그리고 다시 또 신을 때도 그냥 슬리퍼 신듯이 이렇게 올리세요.
네.
그러면 끝이 나는 완전 초간단 샌들, 초간단 샌들 오늘 삼만 원대 가져가 보실 수가 있겠어요.
음.